네, 안녕하세요. 오늘 할 게임은 리니지 투 엠이라는 모바일 게임인데 오늘 같이 한번 해봐요. 자, 이 게임을 하게 됐는데, 자, 한 이유가 있습니다. 자, 오늘이 사월 이십구일 이십 시거든요. 근데 사월 이십구일날 패치하고 나서 뭐 이것저것 이벤트라든가 좀 많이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사월 이십구일 이십 시, 그러니까 지금부터 저한텐 지금이겠죠. 티제이 쿠폰이라는 게 지금 발행이 됐습니다. 여기 보시면 우편에 이렇게 티제이 쿠폰이 있는데, 제가 알기로는 지금 리니지 투 엠에서 티제이 쿠폰을 처음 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근데 만약에 처음이 아니라면 저한텐 처음입니다. 어쨌든 제가 알고 있기로는 네, 티제이 쿠폰이 처음인데 드디어 제가 영변 영인을 한 번 더 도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진짜 너무너무 안 나왔는데 한번 도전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 전에 이벤트 좀 살펴볼게요. 크로니클 계승자의 반지 쓰리가 나왔네요. 오, 하나 사주고, 그 다음 베오라의 특별한 성장 상자, 이거 같은 경우는 레벨별로 뭐 주는 것 같아요. 오늘부터 뭐 하는 것 같은데 두 개 구매해주고, 뭐 또 없나? 또 없는 것 같네. 오케이 오케이. 자, 그러면 성장 물약부터 까볼게요. 이거 까면 뭐 주는 거야? 아, 돈 주는 거야? 뭐 돈만 줘? 몰라, 우선 까봐. 아, 이걸 주는 거야? 자, 이십 렙짜리. 아, 이거 주는 거야? 근데 잠깐만, 공간이 없는데? 자, 한 번 더. 야, 큰일났다. 공간이 없다. 우선 이것저것 좀 지어볼게요. 이런 요리들은 제발 그만 줬으면 좋겠어. 아, 이거 먹어, 이거. 이거 먹고, 이거 다 먹어놔. 이거 다 먹어. 자, 됐고. 자, 세 칸 만들었고, 또 까봐. 오, 다 이런 것만 주나요? 아, 식탁선만 주네. 이제 한 번 더. 야, 야, 대박인데? 잡다한 거 다 지우고. 자, 한 번 더. 오십 렙짜리. 어, 반지 주네? 아, 위세의 팔찌? 오, 알겠어. 자, 오십오 렙. 오, 반지 하나 더 주는 거야? 잠깐만. 내가 반지가 뭐가 있지? 아, 사삼이네. 그럼 질러야겠네요. 이거 큰일인데요? 지를 수 있는 게 재련석이 없네요. 이거 어떻게 하지? 아니, 이 양반들이 어, 좀 하려면 재련석도 같이 주든가. 어쨌든 이거 못 지르겠네. 이거 지르려면 돈 주고 사야겠죠? 우선 나중에 하고, 뭐 이런 식으로 뭐 이벤트가 진행이 되는 것 같고, 그 다음에 뭐 새로운 던전도 나왔더라고요. 뭐 새로운 던전 같은 경우는 월드 던전, 베오로라 유적이라고 해서 뭐 이것저것 아이템을 주는 것 같은데, 오십오 렙인가? 그때부터 입장이 되는 것 같아요. 오십 렙인가 오십오 렙인가 뭐 이것저것 주는데 뭐 들어봤자 아이템들은 뭐 안 나오겠죠? 그냥 경험치 올리로 들어가면 될 것 같아요. 자, 어쨌든 이런 던전도 있고, 이제 본론에 들어가 한번 까보겠습니다. 자, 아가시온이 아가시온. 제가 리세마를 통해서 아가시온이랑 클래스를 영웅 도전 한 번씩 했었거든요. 그래서 두 개 다 실패했는데 이번에는 좀 떴으면 좋겠습니다. 과연 티제이가 저에게 줄지. 진짜 제발. 아, 또 이거 누르는 거였지? 아, 오랜만이라서 아, 어색하네. 자, 제발 신이시여. 어, 번개 한번 쳤어. 두 번 쳤어. 나와라, 나와라, 나와라.
나온 거야? 안 나왔네요. 아니야, 어차피 저한테는 이게 목적이 아니었습니다. 바로 클래스예요, 클래스. 클래스만 나오면 돼. 와, 근데 사람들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지금. 오, 제발 나한테도 줘. 나한테도. 나 좀 줬으면 좋겠다. 이거 한번 누르는 거지? 잠깐만, 야 눌러. 자, 그리고 근데 잠깐만, 오부잖아. 아, 이거 나와도 걱정인데. 아, 아니야 아니야, 그냥 나왔으면 좋겠어. 그래도 제발 나왔으면 좋겠어. 나 진짜 그 리세마라 도전을 좀 많이 했죠. 한 다섯 번 정도 한 것 같은데 클래스에만. 이번에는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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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멘트 멘트 멘트.
운명은 이미 결정을 내렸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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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온 거지 이거. 나온 거지. 아, 진짜 나온 거지 이거.
눈앞에서도 누구도 보려 하지 않는 운명을 나 홀로 똑바로 바라본다.
나온 거지. 와! 와, 소름 돋았어 막. 와, 대박. 와, 카이샤. 야, 야, 와, 소름 돋는다. 와, 이거 멘트 한번 볼게요. 아, 지금 나왔다 소리 질렀는데, 아, 나온 게 아니지. 이거 바꿔야 되죠? 확정 눌러야 나오는 거지. 와, 맞다, 맞다. 근데 지금 이걸 한번 돌리고 싶은데? 잠깐만, 이거 우선 볼게요. 배워라.
어린 미래를 두려워.
여기에 그거 있나? 오라플래시. 잠, 오라플래시가 스킬이 비싸지 않나요? 제 기억으로는 오라플래시 스킬이 비싼 걸로 알고 있는데, 만약 오라플래시가 싸면 오브해도 되거든요? 오라플래시 이천팔백팔십? 이거는 제가 못 사겠는데요? 그냥 한번 돌려야겠네. 와. 와, 이게 나오다니. 우선은 제가 다이아가 없어서 이거 못 돌릴 것 같고요. 다이아를 내가 벌어보도록 해볼게요. 다이아 벌면 뭐 할 수 있겠죠? 솔직히 카이샤 이거 저는 써도 되는데 오라플래시가 있어야 하기 때문에 이천팔백 다이아 정도 하죠. 그래서 저는 못할 것 같고 이걸 그냥 돌리는 게 더 싸게 먹힐 것 같습니다. 돌려서 그냥 뭐 근거리만 나오면 되니까 전 그러도록 할게요. 와, 어쨌든 간에 이게 돌리는 모습까지 영상을 촬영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드디어 진짜 저 주네요. 아, 기분이 너무 좋다. 제가 리니지를 좀 뜨문뜨문 했는데 며칠 동안 빡세게 해서 다이아를 좀 모아보겠습니다. 그럼 오늘 여기까지만 하고요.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